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사출성형기, 우진플라임 사출성형기, 지금 보니까 SM130 Energy Save Machine 이렇게 된, 그죠? 사출성형기 배전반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전반 안을 한번 지금 보시면 이제 배전반을 이렇게 열었어요. 열어서 이제 안쪽에 있는 부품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품의 명칭이라든가 사용 목적이라든가 이런 것 좀 한번 아는 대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출성형기 배전반을 열으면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PLC라 그러죠. PLC, Programmable Controller라 그래서 입출력 카드도 있고, 뭐 온도보드 쪽에 카드도 있고, 그죠? 핵심적인 사출 성형기의 두뇌 역할을 할 수 있는 PLC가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해서 파워 서플라이라 그러죠. 파워 서플라이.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장치, 뭐 AC 220V를 DC 24V라던가 12V라던가 그쪽으로 변환해주는 장치고요. 여기는 이제 보니까 메타라는 게 있네요. V라고 써 있는 것은 전압이고, 여기는 A는 전류, 그죠? 게이지라고 할 수 있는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단자대가 이제 쭉 돼 있고요. 단자대 살펴보시면 뭐 N, N1A 뭐 또는 뭐 P24S 이렇게 써 있죠. N은 마이너스고 P24는 플러스예요. DC 24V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릴레이가 있습니다. 릴레이. 뭐 릴레이는 이건 뭐죠? 이렇게 그 전기를 이어주는 장치죠. PLC에서 신호를 줘서 여기서 보시면 N1, N1, N1 연결돼 있고 Y31, Y 뭐 이렇게 출력이 나오죠. 그래서 X는 입력이고 Y는 출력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릴레이가 있고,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 보면 이쪽에는 여기도 릴레이가 있습니다. 릴레이 종류가 꽤 있는데 이 릴레이는 세이프티 릴레이라 그래서 안전에 관련될 수도 있겠지만 뭐 이렇게 아무튼 릴레이긴 해요. 근데 여기 안전문 모듈하고 연계돼 가지고 안전문 모듈과 연결돼서 세이프티 릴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이거는 안전문과 연결돼 가지고 사출 성형기에 안전문이 열리거나 하는 걸 감지해서 안전을 요할 수 있는, 제가 안전문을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여기 왼쪽이 앞쪽, 그죠?
오른쪽 게 뒤쪽에 안전문에 여기도 보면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안전문 세이프티 릴레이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얘하고 이제 연동을 하는 거죠. 연동. 여기는 회로 보호용, 그죠? 차단기에서 회로 보호용 차단기, 뭐 서킷 이렇게 했잖아요. 서킷, 회로 보호용 차단기가 있고, 이쪽은 휴즈 홀더가 달려 있습니다. 휴즈. 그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 이제 전자 접촉기라 그래서, 사출 성형기 기본적인 전기를 공급해주는 기본적인 셋업을 할 때 이쪽이 제일 먼저 붙어요. K10이라고 이렇게 써 있지만 얘가 첫 번째 동작을 하면서 220V를 동작시켜서 연결해줘서 사출기를 살려주는 거죠. 전기를 다 공급해서는 스탠바이 준비 동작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고, 여기는 배선용 차단기, 뭐 F로 나오네. F10부터 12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거는 배선용 차단기라 그래서 가장 왼쪽 거는 우진플라임 기술, 저희 사출 성형기는 왼쪽 거는 조작측, 가장 왼쪽 거는 조작측 전원에다 전기를 넣어주는 것이고, 나머지 것들은 히터, 그죠? 여기 SSR을 통해서 히팅을 시켜주는, 히팅의 1차 쪽에 전원이 들어가는 그거죠. 분배를 해주는 그런 거. 요 SSR은 Solid State Relay라 그래서 히터 쪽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죠. 히터에다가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 또 하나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다운 트랜스라는 게 있어요. Down trans. Down trans는 뭐냐면은 우리가 여기 전기가 들어와 있는 자체를 살짝 보면은 여기 U24, 20, 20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전기가 383선과 N선이 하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N선이 들어와서 다른 걸 나눠서 쓸 수도 있겠지만 380을 220으로 다운시켜서 다른 쪽에 전기를 공급해 주기 위해서 쓰는 것. 그래서 여기에 다운 트랜스가 하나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 N선에 여러 가닥의 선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쓰는 거 보면 아마도 히터 쪽의 전원이, 히터가 아마도 220V짜리일 것 같아요. 분배를 이렇게 많이 해놨다는 것은 220V를 제가 점검을 해보진 않았지만 220V 휴즈가 장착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사출 성형기의 안쪽을 한번 살펴봤어요. 배전반 안쪽을 살펴봤고, 그죠? 약간 이제 에너지 절감이다 보니까, 그죠? 서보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서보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절감 사출 성형기를 한번 봤고, 안쪽을 봤고, 그쪽이 또 다른 쪽에 있는 여기 보니까 servo motive technology, 그죠? 서보 모터를 장착해서 쓰는 그런 거죠. 여기 보면 아까처럼 PLC가 달려있는데, 아까는 제프란이라는 게 있었지만 얘는 BNR이라는 그 PLC가 장착이 되어 있고, 나머지 회로들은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게 이렇게 아까 못 본 거는 못 봤다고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냐면은 이쪽에 보시면 모터 기동을 시켜주는 좀 큰 전자 접촉기라 그러죠. 일명 마그네타라고 부르는 전자 접촉기가 모터용, 히터용, 그죠? 뭐 그런 것들이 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 접촉기가 있고, 여기 보면 드라이브와 여기 드라이브와 인버터라는 게 달려 있어요. 드라이브와 서보 모터에 동작되는 드라이브, 이쪽에는 인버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출 성형기의 전기 입력 측 들어왔죠. 저 배전반에서 들어온 RST N, 마지막에 접지 PE가 들어와 있고, 배선용 차단기, 사출 성형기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차단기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세이프티 릴레이 달려있고, 세이프티 릴레이 달려있고, 안전문 모듈 달려있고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사출 성형기의 내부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